신뢰와 기술로 기초를 세우며 인류의 행복한 미래를 설계하는 기업. 앵커체 시장의 우수한 품질로 세계의 주목을 받는 기업. 글로벌 앵커체 시장의 선도기업 삼진스틸산업. 삼진스틸산업은 2001년 삼진기공으로 시작해 생산설비 증설, 삼진스틸산업 법인 설립, 앵커체 생산라인 증설, 기업 부설연구소 설립, 2014년에는 락볼트 생산라인 증설, 2016년에는 그라운드 앵커, post tensioning 정착 기자재 생산라인 증설 등으로 꾸준한 성장을 하였습니다. 앵커 전문업체 삼진스틸산업은 2,700여 평에 달하는 생산 공장으로 A동 첨단 앵커체 생산라인을 갖추고 고객이 원하는 품질로 생산되며 B동 쉬스관 생산, F동 그라운드 앵커 및 post tensioning 부속자재 생산, E동 락볼트 생산 라인 등 다양한 제품을 고객이 원하는 품질로 생산되어 현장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제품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연구 개발과 각종 제품의 품질을 시험하는 시험실, 부속 자재 보관 및 물류 창고인 D동, 특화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기술연구소에서 개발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으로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제품들이 우수한 품질로 생산되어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삼진스틸산업은 독보적인 제품의 기술력으로 앵커체 헤드 웨지와 부속 자재 등을 개발하여 생산되고 있으며, 이렇게 생산된 제품은 그라운드 앵커 및 prestress 구조물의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Post tensioning 정착 기자재, prestress 구조물에 다양하게 적용되고 있는 3J-A, B타입 anchorage, 장기간 교량 구조물의 연속화 공법에 주로 사용되는 C타입 anchorage, 얇은 두께의 구조물인 교량 상판, 건축 슬래브, 주차장 바닥 등에 사용되는 3J F타입 anchorage, 그 이외에 암반 사면과 터널 보강용으로 사용되는 락볼트, soil nailing 등 언더그라운드, 교량, 사면 안정 분야에서 다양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차별화된 기술력으로 업계 최고의 가치를 인정받고 있으며 흙막이 공사에 사용되는 인력 제거식 앵커체, 하중 분산이 확실하며 연약 지반에서도 사용 가능한 퍼펙트 앵커체, 지압력이 증대되며 주로 영구사면, 옹벽 구조물에 사용되는 팩 확장형 앵커체, 연약 지반에 사용되며 팩을 부풀려 정착력을 확보하는 팩 앵커체, 이중 방식 구조로 사면 안정, 옹벽 보강, 부력 방지용 등으로 사용되는 영구 앵커체. 3J-MT잭은 길이가 다른 강연선을 동일한 하중으로 동시에 인장하기 위해 개발된 장비입니다. 앵커체의 시공 순서는 천공, 앵커체 삽입, 그라우팅, 헤드 및 웨지 설치, 인장 순으로 진행됩니다. 이렇게 생산된 제품들은 확실한 품질로 제작되어 국내외 수많은 현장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삼진스틸산업은 차별화된 열정과 도전을 바탕으로 KS, 이노비즈, 기업부설연구소, ISO 9001, 20여 종의 다양한 인증을 취득하여 특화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중국, 베트남 등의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향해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삼진스틸산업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다양한 앵커체를 개발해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제품 생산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